저기요? 쟤들 뭐죠? 어떻게 싸우죠? 절대 못 이기잖아, 이거. 이건 마치 저리가. 아, 안 죽죠? 아, 이거 운터 클래스. 뭔데? 아무것도 없잖아. 아니, 몬스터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1대 100이 되지. 설마 이거 100개라고 지금 1대 100 하라는 거야? 우선 가만히 있을 거야. 우선 가만히 있어도 이기는 거야. <laughs> 뭐죠? 지금 나 다 날아가는데. 자유를 만끽하고 있는 엔드 드래곤이. 에? 나랑 싸울 마음이 없네. 저기 보십시오. 에? 이렇게 억압되지 않고 자기는 싸움을 하지 않겠다라는. 저기요. 뭐죠? 타이탄 모드인가? 지금? 지금? 우리 친구들이네. 이건 내가 이겼어. 응. 지금? 아니. 아니, 이거 1대 100이 아니잖아. 이거 1대 300이잖아, 이거는. 지금? 멋있는, 그죠?